안녕하셔요. 천안꿀벌입니다. 형님들, 오늘 영상은 저녁밥 든든히 잡숫고 보셔야 됩니다. 왜냐면 오늘 보여드릴 물건이 천안에서 요 가격에 여기 위치에 이만한 평수를 산다? 아주 통장 작살나게 생겼슈.
오, 그래요. 원래 금강산도 식후경이잖아요. 거기다가 한 잔 들어가주면 노래가 절로 나오던데요.
아이고, 천안에 임영웅이가 이 짝에 있었네요. 돈은 제가 받을 테니까 노래만 불러주셔요.
제가 이래봬도 왕년에 여럿 울렸잖아요. 땅을 한번 보고 괜찮으면 노래 5곡 뽑아드리죠.
왜냐면 오늘 보여드릴 물건은 말이죠. 238평짜리 대지가 천안예술의전당 북측, 그것도 위락시설, 공연시설 인접권에 떡하니 버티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요런 조합은 그냥 지나치면 아주 홍군형 나겠죠?
예술의 전당 근처라고요? 이거 미스트롯 콘서트 한다고 하면 1등으로 들어가겠는데요.
기주 아주 벅적벅적 하겠네요. 꿀냄새 솔솔 나는 포인트까지 싹 풀어서 구경해보자고요.
똥벼락을 맞는 건지 돈벼락을 맞는 건지 모르겠지만 한번 가봅시다.
오늘도 바지가랭이 잘 찜매놓고 천안 목천읍으로 땅 보러 가요. 구독, 좋아요 누르시면 꿀맛 같은 토지를 많이 보실 수 있슈. 물건지 가는 길부터 한번 잘 봐봐요. 지금 천안 목천읍 방향으로 쭉 가고 있거든요. 여기 길 분위기 아시죠?
당연히 알죠. 요즘 독립기념관에 단풍 구경한다고 야단이던데요. 오늘은 평일이라 그나마 길이 안 막히는군요. 저번 주 주말에 왔다가 길에서 1시간 동안 서 있었잖아요.
기주 가다가 뻥튀기 아저씨 있으면 그냥 1시간이라고 보면 됩니다. 이 짝에서 오른쪽으로 보면 펜션, 카페, 공방, 체험장이 있고요. 왼쪽으로는 밭이랑 단독주택들이 간간히 보이죠.
여기는 도심형 상권이 아니라 오후만 돼도 깜깜하던데요. 관광객, 가족 단위나 공연 관람객이 확 들어왔다가 다시 나가는 데라 썰렁하더라고요.
그럼요. 지금은 조용한 미성숙 상가지대이지만 그만큼 천안에서 돈 많이 들어간 데잖아요. 지금은 요렇게 한산한데 조만간 뭔가 생길 것 같은 곳? 천안에서 요런 분위기 나는 데가 흔치 않아요. 다 아슈. 여기부터는 실장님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자, 물건지까지 왔고요. 길을 이렇게 따라서 보시면 좌측편에 있는 토지가 오늘의 물건지입니다. 경계는 조금 쉽더라고요. 이 건물 따라서 이렇게 쭉 오시면 여기가 저희 토지의 경계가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천천히 보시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야, 지금 주변에 보시면 쓰레기도 굉장히 많고 뭔가 관리가 안 되는 거 볼 수 있습니다. 주변에는 이렇게 무단주차 되어 있는 차량들도 많고요. 보시면 이런 거, 이 하수도 그건가요? 그런 것도 있고, 야, 여기저기 잡목들이 되게 많습니다. 안쪽으로 들어가 보려고 해도 요 가시나무, 이거 아시죠? 굉장히 날카롭습니다. 야, 요런 가시나무들이 되게 많습니다. 주변에는 쓰레기들 잔뜩 버려져 있고요.
여기도 경계가 이렇게 여기 있는 집을 따라서 이렇게 됩니다. 경계는 저 안쪽까지 이렇게 될 것 같고요. 평수 220평입니다. 네, 관광단지 안쪽이라 요 주변이 아직까지 개발이 안 되고 있어요. 아마 개발된다고 했던 지가 지금 벌써 한 10년은 넘었죠. 10년, 20년 정도 될 것 같은데, 야, 아직까지 요 상태 그대로입니다. 여기 안쪽으로 조금만 들어가 볼까요? 여기 안쪽인데, 사실 이런 잡목들 때문에 이게 딱히 볼 게 있나 싶습니다. 여기는 음식물 쓰레기 이런 거 많이 버려놨네요. 여기까지 오신 것 같아요. 요 컨테이너는 조금 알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 토지에 포함이 되는 건지, 기숙사 비슷한 건가? 창고인가? 창고 같기도 한데 여기에서 쓰시는 것 같아요. 창고 시설인데 지금 보시면 에어컨도 있습니다. 실외기도 있는 것 같고요. 실외기가 있다는 거는 거주를 한다는 것 같은데, 양파, 요런 배추, 김장을 하신 것 같습니다. 야, 이 음식물 쓰레기들이 가득하고요. 지금 보시면 잡목만 가득 있습니다. 요거를 이제 부지 조성을 한 다음에 여기에다가 건축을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사실 네모 반듯한 토지라서 건축에는 크게 문제 없을 걸로 예상됩니다. 주변에도 건축이 다 되어 있고요. 야, 이건 봄도 아니고 꽃이 이렇게 있네. 안쪽을 딱히 볼 건 없는 것 같습니다. 주변에 뭐가 있는지 한번 둘러볼까요? 그러면 저기는 전원주택 비슷하게 굉장히 깔끔하게 지어놨습니다. 무슨 공방이라고 하는데 넓은 잔디밭과 이렇게 만들어 놨네요. 여기는 국토보상원이라고 해서 사무실을 만들어 놓은 것 같고요. 배달연구소, 여기도 2층짜리 건물인 것 같고, 주변에 그래도 사무실이나 군데군데 건물들이 있는 걸로 보입니다. 근데 주변 보시면 지금 그런 관광 휴양의 목적이 아니라 사무실이 더 많은 것 같습니다. 이런 배달연구소, 그리고 하닉스라고 하는 그런 업체가 있는 걸로 봐서는 배달 업체는 아닌 것 같아요. 음식점도 안쪽에 하나가 있고요.
차량도 꽤 있는 걸로 보입니다. 사실 저쪽 바깥쪽에서 봤을 때는 여기가 그냥 다 망한 상권이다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요. 군데군데 뭔가 시설도 있고 분위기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저쪽에 부동산도 하나가 보이네요. 여기는 조만간에 뭔가 개발을 할 것 같습니다. 조성을 다 해놨네요. 차량이 한 대도 지나다니질 않습니다. 와, 이 놀이동산에서 볼 수 있을 법한, 기차네요, 기차. 기차를 누가 여기다가 숨겨놨어요. 네, 기차가 여기 있고요. 요거 타고 이제 뭐 둘러본다 그런 개념인가요? 여기는 또 이제 텃밭으로 조성을 해두고 이렇게 있네요. 생각보다 여름 되면 저쪽에 손님들이 꽤 바글바글 합니다. 천안에서는 저쪽 그 물놀이 시설이 여기밖에 없어가지고 저쪽에서 생각보다 손님들이 꽤 있고요. 여기도 농장으로 이용 중인 것 같습니다. 이제는 딱 봐도 알겠습니다. 이게 배나무인지. 야, 저 집도 꽤 멋있습니다. 카페인가요? 카페 비슷한 것 같기도 한데 주변으로 이렇게 소나무 심어 놓고 조경까지 굉장히 잘 해놨습니다. 아니, 여기를 꼭 뭔가 상가나 아니면 다른 사무실이나 이런 걸로 하지 않더라도 전원주택으로도 충분히 메리트가 있고요. 지금 통창으로 해놨네요. 야, 측면도 그렇고 통창으로 해놔서 햇볕이 굉장히 잘 들어올 것 같습니다. 카페인 것 같습니다. 의자도 이렇게 주변에다가 비치를 해놨고, 근데 보니까 간판이 없네요. 아직 오픈을 안 한 건가? 만들고 있는 중인 건가? 네, 아직 오픈을 안 한 것 같습니다. 지금 집기류들 이렇게 들어가고 있는 것 같은데 굉장히 좀 분위기 있게 잘 만들어 놨습니다. 지금 보시면 주변에도 다 나대지 상태입니다. 잡목들이 우거져서 이게 사실 임야인지, 그냥 일반적인 나대지인지 잘 분간이 안 되는데, 네, 이런 데도 갈대 숲으로 아주 이루어졌고요. 아무래도 사업성이 안 나오니까 건축을 안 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도 드네요. 저쪽 앞쪽 보시면 주차장이 굉장히 넓은데 조금 안타까운 느낌이 있습니다. 여기 구명조끼 3,000원에 빌려준다, 그런 것도 있고, 관광휴양단지 분양사업사무소. 예전에 임장을 왔을 때 저쪽 토지였죠. 김태희 호텔 저 근처에 땅이 있었는데 저기도 낙찰이 됐던 걸로 저는 그렇게 기억을 합니다. 네, 여기도 임대 문의가 붙어 있고, 여기는 그 사무실인 것 같아요. 업체 사무실인 것 같고, 여기는 앵무새를 뭔가 보호하는 데 같습니다. 사무실이긴 한데 앵무새도 보호하는 것 같아요. 저기도 무인 호텔 있고, 야, 사실 무인 호텔을 여기에서 지어가지고 그게 유지가 되느냐, 그게 문제죠 뭐. 다른 게 문제가 아니라 수요층이 있느냐, 그게 문제인데, 요 주변에 진짜 돌아다니는 차량도 없고 굉장히 한적합니다.
오늘 경매 물건은 천안예술의전당 북측에 있는 238평 대지 물건 되시겠습니다. 자, 형님들 이 땅의 가장 큰 특징부터 먼저 말씀드릴게요. 사다리형에 가까운 평탄지이고 북측으로 도로 접하고 있슈. 주변은 공연시설, 위락시설, 근린생활시설 등이 있습니다. 즉, 지금 완성된 상권은 아니지만 미래투자가치 확실한 땅이라는 거죠.
이쪽으로 경매 물건이 자주 나오는 것 같은데요. 돈 되는 물건이었으면 벌써 팔아먹었겠죠.
아이고, 땅이란 게요. 팔릴 놈은 비오는 날도 팔리고 안 팔릴 놈은 맑은 날도 안 팔린대요. 다 인연 따라 가는 겁니다. 지적도까지 같이 보시죠.
네모 반듯하게 길 붙어있고 깔끔하네요. 근데 주변에 혐오시설은 없는지 위치적으로 괜찮은 건지 한번 봐야 할 것 같은데요.
제가 왜 꿀벌이겠습니까? 날아서 보시죠. 김 사장님, 어때요? 뷰가 죽이죠?
꿀벌샷은 정말 장관이네요. 절경이고요. 근데 그냥 봐서는 뭐가 좋은지 모르겠는데요. 대체 이 땅이 뭐가 좋다는 거죠?
첫째, 넓은 대지라 활용도 만점짜리다. 주거, 근생, 위락성 업종 등 설계사무소 찾아가면 아주 기깔나게 뽑아주겠어요.
오, 대지니까 농취증 걱정도 전혀 없겠군요.
둘째, 예술의 전당이 인접해 있다. 요렇게 사람의 흐름이 있는 곳은요. 주말마다 차량 몰리고 공연 시즌 되면 카페나 식당에 자리가 없어요. 게다가 주차 걱정도 전혀 없으니까 맛집 되는 건 시간 문제 아니것이요?
그쵸, 든든하게 배를 채워야 귓속으로 뭐라도 들리죠.
셋째, 교통이 좋다. 독립기념관 톨게이트가 근처에 있어서 경부고속도로까지 접근성 상당히 좋고요. 버스도 수시로 댕겨서 막차 끊길 걱정은 전혀 없습니다.
여기는 시골도 아닌데 한적하고 도심도 아닌데 접근성은 좋고 참 신기한 조합이네요.
기주, 요런 게 도깨비 다음으로 무서운 조합 아니겠습니까? 넷째, 땅 모양 아주 깔끔하다. 토지는 사다리형의 평탄한 모양인데요. 기존에도 조성해놓은 토지라 공사비 절감하는 효과까지 일석이조예요. 보통 부정형이나 경사 많은 토지는 공사비가 터무니없이 올라가잖아요.
맞아요. 그런 땅 여럿 봤어요. 나중에는 산을 옮기다 못해 돈만 날리고 포기해버리더라고요.
그럼요. 근데 저희 물건지도 꼭 체크해야 될 포인트가 있습니다. 보시면 미성숙 상가지대라 당장 상권이 넓게 형성되진 않았어요. 그래서 실수요 기반인지 관광객 중심인지 방향성을 직접 느끼고 판단하셔야겠어요.
그쵸, 이런 터를 도깨비터라고 하잖아요. 한 번에 확 들어왔다가 한 번에 확 빠지는 그런 상권 말이에요.
아이고, 도깨비도 놀래 자빠지겠네요.
그러면 이 땅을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까요?
공연문화 관련 근생시설은 어때요? 소규모 연습실, 공연연습 스튜디오, 촬영 스튜디오 같은 공연에 관련된 것들 말이에요.
예술의 전당 인접한 시너지가 장난 아닐 것 같은데요.
고급 단독주택이나 세컨하우스로는 어때요? 주말엔 예술의 전당, 자연휴양, 평일엔 조용한 주거까지 누릴 수 있고요. 보통 목천 쪽으로 이런 수요가 많습니다.
사실 이 정도 평수로 천안 시내권에는 10억 이상 줘야 돼서 엄두가 안 나거든요. 여기는 교통도 편리해서 한적하게 전원생활 즐길 수 있겠는데요.
장기 보유형 투자는 어때요? 현재는 미성숙 상가지대지만 상권이 완성되면 처음 산 사람만 웃습니다. 물론 경매를 이용하면 다른 사람들보다 훨씬 싸게 사는 거고요.
그거 정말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히는데요. 이 물건이 얼마예요?
감정평가금액 4억 9,517만 8천이고요. 현재 1회 유찰되어 3억 4,662만 5천입니다. 주소는 충청남도 천안시 동남구 목천읍 운전리 539번지고요. 지목은 대지, 토지면적 238.52평 되시겠습니다.
좀 더 궁금한데요.
그러면 실장님이랑 같이 한번 살펴볼게요. 실장님, 나와주세요.
지목 대지입니다. 계획관리지역이고 관광휴양개발진흥지구에 속해 있습니다. 건폐율 40%, 용적률 100%고요. 등기상 매우 간단합니다. 2009년에 4억 3천만 원으로 매매를 통해서 소유권 이전받았고요. 밑에 쪽 보시면 2012년에 근저당이 있습니다. 말소 기준 권리고요. 아래에 있는 모든 권리들은 다 소멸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걱정하실 게 전혀 없습니다. 최근 5년 사이에 거래 이력 굉장히 많은데요. 지금 보시면 평당 130만원에서 180만원까지 다양하게 거래 이루어지는 거 볼 수 있습니다. 우리 토지 평당 150만원 예상해 보겠습니다. 평당 150만원 곱하기 239평 했을 때 3억 5,800만원이 우리 토지의 시세가 될 것 같고요. 현재 최저가와 시세가 큰 차이가 없어서 이번에는 낙찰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잘 들었슈. 맛집이네.
물건 번호랑 경매 일정은 언제예요?
물건번호 2025 타경 11911이고요. 2025년 12월 2일 대전지방법원 천안지원에서 진행됩니다. 임장 영상 찬찬히 보시고 생각 좀 잘해보셔요. 자, 끝으로 존 맥스웰이 이런 말을 했슈. 성공하는 사람과 실패하는 사람의 차이는 매일 하는 작은 선택들이다. 주변 환경이나 교통, 대지, 가격까지 한꺼번에 맞아떨어지기는 쉽지 않습니다. 기회는 조용히 왔다가 시끄럽게 떠나는디요. 판단은 형님들의 몫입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다음에는 더 꿀맛나는 토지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천안꿀벌이었습니다.